대덕대학교 해양기술부사관과가 이번에 신설된다 그래서 더 많은 비전이 있지 않을까 해서 해양기술부사관과를 지원하게 됐습니다.
우선 저는 대덕대학교를 두 번 졸업을 했고요. <laughs> 첫 번째는 세무회계과를 졸업을 했고 영유아보육과를 지금 현재 졸업을 해서 전공을 살리고 있는데 빠른 시간 안에 자격증을 취득한다는 점.
경찰 공무원 이제 시험을 보려고 하는데 경찰 공무원 시험 그 전형 중에 경찰행정학과 특채 전형이 있어요. 거기를 지원하기 위해서는 이제 관련 학과 70학점 이상의 그 수업을 듣고 지원을 할 수 있어서 마침 대덕대학교 경찰행정학과도 있고,
각 과들마다 좀 구체적이고 아, 이 과를 들어가게 되면 내가 어떤 일을 할 수 있겠구나라는 것들이 명확해서 좋았습니다.
보건의료 행정과에서는 병원행정사 아니면 건강보험사, 간호조무사 등 여러 가지 자격증을 취득하여 가지고 여러 분야로 나갈 수 있는 점에 대해서 마음에 들어가지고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
취업을 빨리 해서 경제적으로 자립된 사람이 되고 싶었는데요. 제가 들어갔던 과가 그런 부분에서 구체적인 비전을 제시해 주었던 게 좋았습니다.
우선은 아이들과 함께 하고 있으니까 저 스스로가 덜 늙는 것 같고 또 적극적으로 선생님들을 또 같이 함께 배우고 공부한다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
이제 종합병원 같은 데에서는 간호사랑 의사를 필요로 하는데 환자분들이 이제 조무사들한테 감사하다고 말할 때가 제일 보람찬 것 같습니다.
여러 피해자분들 만났는데 사건을 해결하면은 되게 피해자분들께 감사 인사도 받고 하면 되게 보람되고 좋습니다.
군인으로서의 자부심, 네, 자부심이 좀 더 강하고 또 제가 잠수함 사령부다 보니까 대한민국 인구가 5천만 명이면은 잠수함을 타는 사람은 이제 한 1,000명 좀 넘게 대한민국 극소수만 탈 수 있다는 그 잠수함을 타고 있다는 게 뭔가 좀 더 뿌듯하고 멋있고.
사실은 고등학교보다 더 관심이 많으신 교수님들이 계신다는 거, 그리고 바로 또 취업을 바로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.
학교에는 다양한 장학금 제도가 있는 점에서는 좋은 것 같고.
대덕대학교 경찰행정학과를 나오면은 경찰 공무원 시험을 준비할 때 경찰행정학과 특채 시험을 볼 수 있고 관련 시험 과목을 공부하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실습이나 견학 같은 것들을 엄청 많이 투자를 해주세요. 그런 부분들이 향후 사회에 진출하셨을 때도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.
저는 지금 졸업한 지 이제 거의 8년이 좀 넘어가는데 아직까지 교수님이랑 같이 연락을 하면서 교수님과 이제 제자 간의 소통이 아직까지 원활하게 됐다는 게.
염려하지 말라고 말하고 싶고요. 취업의 가능성의 길이 크게 열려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
이제 경찰의 꿈을 가지고 있다면은 저희 학교에 입학해서 관련된 프로그램 착실히 진행하면은 아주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저는 이제 군인이라는 직업에 올인을 했기 때문에 좀 부끄럽지만 우수 졸업생이 된 것 같습니다. 남들의 시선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후배들이 망설임 없이 그냥 왔으면 좋겠습니다. 일기 선배들도 지금 아직까지 잘 하고 있고 저도 잘하고 있고 제 밑에 있던 후배들도 잘하고 있습니다. 사람들이 좀 더 많아지면은 얘는 잘하는 학교에 나왔네 라고 좀 드는 날이 언젠가는 올 겁니다. 예, 올 거예요.
제가 이제 꿈을 이루고 나오고 보니 정말 저는 보람된 생활을 많이 하고 있어요. 이제 앞으로 신입학하거나 지금 재학생 공부하는 친구들도 제 후배로 들어와서 같이 이 보람찬 생활을 하면서 근무했으면 좋겠습니다.